네, 오늘은 포천에서 맛있는 녀석들과 6시 내 고향 등 TV에서도 많이 나온 옹기골 만찬 쌈밥집을 리뷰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가게 앞에 주차도 넉넉히 될 수가 있고요. 자세한 건 하단에 정보 게시해 놓겠습니다. 일단 들어가면 메뉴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는 쌈밥 정식 2인분을 주문했습니다. 쌈밥 드시는 방법도 대문짝하게 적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우렁 강된장 포장 판매도 하고 계십니다. 기본밥은 시래기밥이며 일반 쌀밥으로도 변경이 가능하고요. 식당 내부는 테이블도 많고 내부도 넓었습니다. 쌈과 반찬, 나물찬 등이 나왔는데요. 매우 다양하였습니다. 와, 쌈 무한리필인데도 신선도가 아주 끝내줬고요. 반찬으론 무생채, 새싹초장, 튀김나물, 세 가지의 나물찬, 김치, 복분자 쌈장, 대파김치 이렇게 나오고요. 밥과 우렁 강된장, 제육볶음도 나왔습니다. 제육 빛깔도 먹음직스럽게 보였는데요. 호박죽도 나왔고 대접에 나오는 밥의 양은 많았으며 우렁 강된장은 섞이지 않은 상태로 나옵니다. 우렁 또한 무척 신선해 보이네요. 그리고 된장찌개도 나왔습니다.
싸 드실 때는 요 산딸기 청년으로 만든 복분자 쌈장을 곁들여 드시면 돼요. 다른 건 넣지 마시고 이건 자연산 나물이고 이건 쑥튀김이고요.
사장님께서 싸먹는 방법을 친절하게 알려주셨는데요. 각 테이블마다 돌아다니시면서 알려주시는 모습이 잘 되는 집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단호박죽이에요. 맛있게 드세요. 그냥 드시고 반찬하고 쌈은 리필 되니까 드시다 부족하시면 말씀하세요.
반찬하고 쌈은 무한리필이 가능하고요. 밥을 주걱으로 두 번 푸고 강된장 2스푼 듬뿍 퍼주고 매실고추장 위에 싹 덮어주고요. 쓱싹쓱싹 비벼서 먹으시면 되는데 고추장을 조금 넣어서 시뻘개지지 않았는데 우선 한번 맛을 보았고요. 건강하게 맛있는 맛이었는데 제 입맛에는 간이 부족해서 강된장과 고추장을 더 넣어서 다시 비벼서 먹어봤는데 역시 새콤 짭조름한 게 제 입맛에 딱 맞았습니다.
네. 쌈 싸 드시면 괜찮아요, 솔직히.
첫 번째 쌈은 적색 쌈인데 양배추 같은 건데 인터넷 다 뒤져봐도 모르겠고요. 아시는 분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음 쌈은 로메인이란 쌈인데 제육 싸먹어봤고요. 잘 비벼진 비빔밥의 모습입니다. 아까랑 완전 색깔이 다르죠? 역시 전 간을 세게 먹어야 하고요.
맛있다.
아삭한 배춧잎에 고기 한 점과 복분자 고추장, 세 가지의 나물찬, 우렁 강된장을 넣어서 쌈을 싸 먹었는데 쌈 사이즈가 커서 몇 번 씹어 먹어야 하더라고요. 역시나 이것 또한 꿀맛이었고요. 다음 쌈은 깻잎과 적겨자에 싸 먹어봤는데
많이 넣어줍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적근대 쌈도 먹어봤는데 제가 다녀본 쌈밥집 중 신선도 맛 점짜리 맛집이었습니다. 마지막까지 쌈을 싸서 먹었는데
밥 하나 올리고 고기 올리고
가격 또한 맛집에서 먹는 것 치고는 저렴한 편이었고요. 근처에 있다면 일주일에 한 번쯤 방문할 맛집이었습니다. 쌈이 커서 목젖주의 바랍니다. 모든 음식을 싹싹 비워 먹고 계산을 하였는데 쌈밥 정식 2인분 총 28,000원으로 가격 부담도 없으며 가게에서 나오면 오른편에 대기실 및 휴게실이 있는데 커피를 500원에 먹으실 수 있습니다.
500원 주화 교환은 식당으로?
오늘도 아주 잘 먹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 1,000원인데 500원 해주시는 거구나.
감사합니다.
I'll be back.